179명 전원 사망. 그런데 똑같은 사고 상황에서요, 사망자는 0명이고 전원 생존했다라는 용역 보고서 결과가 나왔습니다. 이 운명을 가른 건 활주로 끝에 있는 콘크리트 둔덕 딱 하나였습니다. 제주항공 참사? 아니, 무안공항 참사라고 불러야 하는 이유 1분 만에 요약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도 기억하실 겁니다. 2024년 12월입니다. 일명 무안공항 참사. 조류 충돌로 엔진이 고장난 제주항공 비행기 시속 374km, 평소보다 100km 더 빠르게 비상 착륙을 시도했습니다. 그런데 결국 멈추지 못하고 활주로 끝에 있는 콘크리트 둔덕에 부딪히면서 폭발해버렸죠. 그런데 말입니다. 슈퍼컴퓨터로 시뮬레이션을 돌려보니 충격적인 결과가 나왔습니다. 만약에 말입니다. 콘크리트 둔덕이 부러지기 쉬운 재질로 만들어졌다면 어떻게 됐을까라고 시뮬레이션을 돌려봤던 겁니다. 그랬더니 비행기는 담장을 뚫고 630m를 더 미끄러져서 결국 멈춰선다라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이때 승객이 받은 충격은 고작 0.9G, 중상자 한 명 없이 179명이 모두 제 발로 걸어서 나올 수 있었다라는 얘기입니다. 사고 직후 국토부는 뭐라고 했습니까? 콘크리트 둔덕 그거 안전구역 밖이라서 규정 위반 아니다라고 했죠. 그런데 2020년 무안공항 개량 사업 때 이 위험한 콘크리트 둔덕을 바꿔야 했었습니다. 하지만 그때 바꾸지 않았던 것이 최근에 드러난 겁니다. 결국 국토부도 최근 국회에 보낸 자료를 보면 안전기준 미충족했다, 규정대로 개선했어야 했다, 뒤늦게 인정했습니다. 콘크리트 둔덕이 없어지지 않고 계속 그 자리를 버티고 있으면서 실제 사고 당시 충격량은 15G라고 합니다. 이게 어느 정도 수준이냐면요, 1톤이 짓누르고 있는 것과 비슷했던 겁니다. 그러니까 이건 우연히 벌어진 사고가 아니라 방치되어 있던 도구가 부른 참사였던 겁니다. 이번 사고 단순한 제주항공 사고가 아니라 혹은 쇳대로 벌어진 어쩔 수 없이 벌어진 사고가 아니라 무안공항 인재라고 불러야 되지 않을까요? 하지만 국민의힘 김은혜 의원에 따르면 이번 사고로 경찰에 입건된 44명 중에 2007년 무안공항이 개항했을 때 현장 점검한 노무현 정부의 인사들과 그리고 콘크리트 둔덕을 없앨 수 있었던 2020년 개량 사업 때 그때 관여했던 문재인 정부 인사들 경찰 입건을 모두 피했다고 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내일 또 어디 가서 아는 척 할 수 있는 정보를 들고 찾아오겠습니다.